피곤하고 지쳤던 마음을 내려놓고 긴장을 풀어보세요. 책상 위에 놓인 작은 전구에 불을 켜면 밤을 열어줄 빛이 주위에 가득 채워집니다. 따뜻하고 은은한 분위기로 기분 좋은 생기를 얻으셨다면 이제 제 이야기 한번 들어보실래요? 내가 사랑한 배우들. 저는 배우 박정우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가장 사랑하는 한국 영화를 소개해 드릴게요. 가수 유열이 진행했던 라디오를 모티브로 한 영화이자 두 남녀가 라디오에서 흘러나온 노래처럼 우연히 만나 서로의 주파수를 맞춰나가는 과정을 그려낸 이 영화는 바로 레트로 감성 멜로 영화 유열의 음악 앨범입니다. 잘 들었어요? 이제 은은하게 빛을 내던 전구를 끄고 밤 풍경을 맞아보세요. 별과 달, 그리고 도시의 가로등이 하늘과 땅에 가득 박혀 아름다운 모습을 자아냅니다. 눈을 감아봐요. 그럼 시원한 여름 향기가 찾아와 기분 좋게 만들어줄 거예요. 내일도 제 이야기 들으러 와요. 굿나잇.